민화는 우리 생활 속에서 가깝게 그려질 수 있는 다양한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가장 한국적인 그런 소재와 정서가 담긴 마음 따뜻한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원래 미술 교육을 전공했고 또 한국화를 전공했고 아이들 속에서 우리 가장 한국적인 그림을 가르치다 보니까 민화가 마음에 와 닿았고 또 그림을 그리고 있는 아이들에게 진정한 민화가 무엇인가 또 민화 깊숙이 들여다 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퇴직을 하고 민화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서울에 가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. 요즘 민화는 대부분 그려지는 분들이 궁중회화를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재 민화 인구가 거의 한 30만에 육박한다고 들었습니다. 서울 인사동에 가면 어느 곳에서나 민화 전시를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우리 실생활에 가까워져 있고 또 해외 나가서도 저희가 전시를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전북대학교 민화 아카데미에서는 그야말로 그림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그런 분들이 대부분 시작해서 아, 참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 이유는 생활 속에서 본인들이 막연하게 답답하고 힘들었던 그런 분들이 민화를 통해서 행복을 느꼈던 분들이 참 많거든요. 2016년도에 처음 개설을 했고 또 저희가 이제 학기별로 3월에서 6월까지 또 9월에서 12월까지 이렇게 학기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. 우리들은 늘 평생교육이라는 것이 가장 이렇게 어떻게 보면 편하고 또 늘 우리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누구나 와서 쉽게 배우고 또 본인들이 더 좋은 걸 배우기 위해서 또 다른 곳으로 떠날 수 있는 그런 기초 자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 여기 이렇게 시작한 분들은 초보 분들이십니다. 여기 있는 작품들은 여기 보면 문배 세화라고 되어 있는데 옛날 이렇게 신년이 되게 되면 모든 가정마다 이렇게 복을 불러드리고 또 액을 맞고 하는 그런 소재의 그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새해 이렇게 문을 좀 장식하기 위한 그림을 좀 즐거움으로 한번 그려보자 해서 거기에 맞는 소재들을 지금 이렇게 표현한 그림들입니다. 이 화조화에는 사람들의 그 밝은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계절 내내 밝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가정에 이렇게 사계절에 이렇게 화조화가 펼쳐져서 사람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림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
어해도는 대부분 작품들이 민물고기와 바닷고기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이 작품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게하고 붕하고 같이 있습니까? 라고 질문하는데, 우리 바닷고기와 민물고기가 어우러질 수가 없지만 그림에서는 함께 그려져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세상사에도 어우러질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참 많은데, 그런 것을 어우러지게 하게끔 또 화합을 의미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그려진 것이 바로 어해도입니다. 우리 조상들의 참 지혜가 놀라운 것 같습니다. 우리 한국 사람들은 호랑이를 참 좋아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나를 대신해서 뭔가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강인함도 있고 또 따뜻함도 있는 호랑이고, 그래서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, 중국이 다 호랑이를 그렸는데 한국의 호랑이는 참 따뜻하고 또 인간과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표정이 있는 호랑이 그림입니다. 그에 비해서 일본은 약간 날카롭고 무서운 호랑이에 그려지고, 중국의 호랑이를 보게 되면 약간 좀 비굴한 듯한 그런 느낌의 호랑이가 그려집니다.
재밌네.
현대인들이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가 책걸이인데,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자녀를 위한 그런 소망, 또 내 자녀가 공부를 통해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들의 교육열이 예나 지금이나 그대로 반영된 것이 바로 책걸이 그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책걸이는 책값이 쌓여서 그것이 지식이 쌓이고 또 벼슬이 높아지는, 또 관직이 높아지는 그런 의미가 있고, 여기에는 화병이 있어서 건강을 지킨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, 두루마리는 그 꿈을 펼친다는 그런 의미, 그리고 꽃은 어떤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, 또 과일이 그려진 것은 자녀가 대대손손 자손의 번식을 의미하는 의미. 그래서 책가도에 있는 모든 사람의 소망이 다 가득 담겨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문자도에는 크게 벽사 문자도와 길상 문자도가 있습니다. 여기에는 효제, 충신, 애의 염치, 군자에게 필요한 그런 뜻이 담겨있는 문자도입니다. 백수, 백복도. 여기 작은 그림마다 다 이렇게 메시지가 담겨 있어서 이걸 선물 받는 분들은 너무 행복해합니다. 이 이상의 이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교직에 오랫동안 몸담고 있으면서 민화를 선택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민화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좀 사랑하는 것도 배우고 또 민화 그림을 자기가 혼자 가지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선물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것을 그려서 선물하고 같이 행복을 나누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저도 참 그런 것들이 행복했습니다. 그래서 올 한 해도 이 전북대 중앙박물관에 오셔서 작품 한번 보시고 민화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, 나도 저런 마음을 가지고 나도 좀 행복하고 이런 행복을 모든 분에게 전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저희가 또 3월부터는 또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또 다양한 또 기법을 가지고 그림을 그립니다. 와서 그림을 그리면서 저희가 여기 실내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또 그림에 맞는 그런 그 야외도 한번 찾아가 보고 또 유적지도 찾아가 보는 그런 계기도 있고, 전북대 박물관 안에는 유물들이 많은데 그 중에 민화 작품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그게 이렇게 오래된 옛 사람들은 어떻게 그림을 그렸을까, 그렇게 작품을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어서 일석삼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